자, 오늘은 여호수아 17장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 읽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므낫세 지파가 땅을 받았는데 므낫세는 요셉의 첫째 아들입니다. 므낫세의 첫째 아들은 마길인데 마길은 길르앗의 조상이며 훌륭한 용사였습니다. 그래서 길르앗과 바산 땅이 그의 집안의 몫으로 돌아갔습니다.
므낫세의 다른 집안들도 땅을 받았습니다. 므낫세의 자손 이름은 아비에셀, 헬렉, 이스리엘, 세겜, 헤벨, 그리고 스미다입니다. 이들은 모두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입니다.
슬로브핫은 헤벨의 아들이며 헤벨은 길르앗의 아들입니다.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고 마길은 므낫세의 아들입니다. 그러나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딸만 5명이 있었는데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그리고 디르사입니다.
그의 딸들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나아갔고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모든 지도자들에게도 나아갔습니다. 그 딸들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남자들이 땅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땅을 받아야 한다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엘르아살은 여호와께 복종하여 그 딸들에게도 땅을 주었습니다. 그 딸들도 자기 아버지의 형제들과 똑같이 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므낫세 지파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길르앗과 바산 두 구역 외에 요단강 서쪽에 있는 10구역의 땅을 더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 남자 자손들과 똑같이 땅을 받았기 때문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나머지 자손들이 차지했습니다.
므낫세의 땅은 아셀과 믹므닷 사이에 있는데 믹므닷은 세겜에서 가깝습니다. 므낫세의 경계는 남쪽의 엔답부아 지역까지 이어집니다.
답부아 땅은 므낫세의 것이지만 답부아 마을은 므낫세의 것이 아닙니다. 답부아 마을은 므낫세의 경계를 따라서 있지만 에브라임 자손의 것입니다.
므낫세의 경계는 가나 골짜기 남쪽으로 이어집니다. 므낫세의 이 지역에 있는 성들은 에브라임의 것입니다. 므낫세의 경계는 골짜기의 북쪽을 따라 있으며 지중해로 이어집니다.
그 가나 골짜기 남쪽은 에브라임의 땅이고 그 골짜기 북쪽은 므낫세의 땅입니다. 므낫세의 땅은 바다에 닿아 있고 북쪽으로는 아셀의 땅과 동쪽으로는 잇사갈의 땅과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잇사갈과 아셀 지역에도 므낫세 백성의 땅이 있는데 므낫세 백성이 가진 땅은 벳스안과 그 주변의 작은 마을들입니다. 이블르암과 그 주변의 작은 마을도 그들의 것이고 돌에 사는 모든 사람과 그 주변의 작은 마을들, 엔돌에 사는 사람들과 그 주변의 작은 마을들도 므낫세의 것입니다. 또 다아낙에 사는 모든 사람과 그 주변의 작은 마을들도 므낫세의 소유이며 므낫세는 므깃도에 사는 사람들과 그 주변의 작은 마을들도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므낫세는 그 성에 사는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은 계속 그곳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점점 강해져서 강제로 가나안 사람들에게 일을 시켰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지는 않았습니다.
요셉 지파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복을 주셔서 우리는 수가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왜 당신은 우리에게 한 번만 제비를 뽑아서 한 몫만 받게 하시는 것입니까?
여호수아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은 수가 많소. 일어나 숲이 있는 곳으로 가서 여러분의 살터를 스스로 마련하시오. 그 숲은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이요, 에브라임의 산악지대는 여러분에게 너무 좁소.
요셉의 자손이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에브라임의 산악지대는 우리에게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은 위험합니다. 그들은 훈련이 잘 된 군사들입니다. 벳스안과 그 주변의 작은 마을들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은 모두 뛰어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골짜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뛰어난 무기가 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요셉의 백성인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수가 많고 큰 힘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은 한 구역의 땅만을 가질 사람들이 아니오.
여러분은 산악지대도 가지게 될 것이요. 그곳은 숲이지만 여러분은 그곳에 나무를 잘라내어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 수 있소. 그러니 그 땅을 가지시오. 그들이 비록 뛰어난 무기를 가지고 있고 강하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그들을 물리쳐 이길 수 있소. 아멘.
2021년 4월 15일 목요일이 되었습니다. 일주일의 반을 지나고 이제 또 주일을 향하여 우리가 이제 내리막길을 달려가고 있는데, 오늘 목요일 날 여러분들이 혹시 세운 목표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그 목표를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시고 반드시 그 목표를 이루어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아유, 그때 그거 해야 되는데 이렇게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야, 역시 이것도 했다, 저것도 했다, 이것도 이루어졌다, 저것도 이루어졌다, 아멘도 안 하지만 그래도 된다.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이 늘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어저께 이제 에브라임 지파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오늘은 므낫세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지도를 보면 가장 많은 땅을 가지고 있는 지파가 이 므낫세 지파예요. 므낫세 지파. 근데 왜 므낫세 지파가 이렇게 가장 많은 땅을 가지고 있냐면, 요단강을 기점으로 요단의 동쪽에 있는 땅도 가지고 있고 요단의 서쪽에 있는 땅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므낫세 지파는 한쪽에만 치우친 게 아니라 강남에만 땅이 있는 게 아니라 강북에도 땅이 있고, 아니지, 강북이라고 하면 안 되지. 강동에도 땅이 있고 강서에도 땅이 있는 거죠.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강북에도 땅이 있고 강남에도 땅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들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에도 땅이 있고 요단 서쪽에도 땅을 가지게 됐느냐? 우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1절에 보면 그 다음에는 므낫세 지파가 땅을 받았는데 그 므낫세는 요셉의 첫째 아들이고 므낫세의 첫째 아들은 마길인데 마길은 길르앗의 조상이며 훌륭한 뭐다? 용사였다는 거예요. 훌륭한 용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훌륭한 용사가 돼서 길르앗과 바산 땅을 쟁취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단 동편의 땅이 길르앗 그 바산 땅이 있는데 이 므낫세는 요단 동편의 땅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저 땅을 우리가 취하여야 되겠다. 그리고 가서 전쟁을 해서 그 땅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요단 동편의 땅은 이 사람들의 재주, 재능, 능력으로 그 땅을 차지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서쪽에 왔는데 이 므낫세의 다른 집안들도 이제 땅을 다 차지해요. 그런데 3절에 보니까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었어요. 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아들이 없었는데 딸만 다섯이 있었는데 이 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에 가서 요청을 했어요. 뭐라고 요청을 했냐면 하나님께서는 남자들이 땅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땅을 받아야 된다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 땅에 대한 배분을 할 때 모세한테 요구를 했고 모세가 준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럼 우리에게 이곳에서 땅을 달라고 다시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땅을 나누어 줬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요단 동편은 나의 가진 재주와 능력을 통해서 땅을 가졌다면 요단 서편은 요구, 기도를 통해서 땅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 5절에 므낫세 지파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두 구역을 가졌고 요단강 서쪽에 있는 10구역을 가졌는데 이 10구역을 가진 이유는 누구 때문에? 므낫세 여자 자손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땅을 차지했는데 한쪽은 내가 가진 재능, 열심히 싸워서 열심히 노력해서 땅을 가졌고, 한쪽은 뭐예요? 열심히 기도해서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요, 성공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자기 가진 재주와 자기 가진 능력으로 사는 방법. 또 한 가지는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사는 방법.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내가 가진 열심으로 사는 방법은 두 개밖에 안 됐어. 근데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몇 배가 되는 거예요? 10배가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삼손이요, 정말 능력이 많아져요, 삼손이. 그래서 삼손이 살아있을 때도 블레셋군과 싸워갖고 막 이겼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뭐예요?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았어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가 블레셋 군사에게 잡혀가서 그가 가진 재주로 맷돌을 돌리는 불행한 인생을 살아요. 그러다가 이 삼손이 하나님을 찾죠. 하나님, 제게 이번 한 번만 힘을 주십시오. 맷돌을 돌리면서 그 기둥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을 주셔서 삼손이 그 기둥을 무너뜨리니까 그가 살아생전 했던 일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그가 죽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내가 가진 재능 플러스 하나님께 기도, 그러면 그 사람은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위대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새벽 기도하시는 분들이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하는 것보다 새벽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거예요. 제가 보면 그래요. 교회 다니는 분들 왜 저분들이 이렇게 복을 받았는가? 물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주와 능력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재주와 능력 플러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더 많은 일을 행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백운도 그렇잖아요. 우리 백운도. 우리 백운은 그냥 여기서 살았어. 뭐 서울 가서 산 것도 아니야. 근데 여기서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을 해주셔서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계획하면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고 몸도 건강하고 죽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그러고 사는 거 아닙니까? 그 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해야죠. 이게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왜 젊은 사람들이 기도를 안 할까? 젊은 사람들 얼마나 열심히 살려고 노력합니까? 근데 잘 돼요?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이 시대 청년들이 왜 힘드냐? 청년들이 재주도 있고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자기 재주와 능력으로 살려고 아둥바둥 거리지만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매번 기도할 때도 그러잖아요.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달라고. 근데 그걸 몰라요, 정치 지도자들이. 열심히는 해요. 열심히 뭐 계획도 세우고 뭐 여러 가지 뭐 그 어떤 자기들의 힘과 능력을 다 합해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많은 은혜를 주시는데 이걸 안 하니까 힘든 거예요.
저도 그걸 몰랐어요. 저도 아예 뭐 내가 그래도 학교 다니고 뭐 열심히 했고 뭐 다 했으니까 내가 잘할 줄 알았어. 목회 쉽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안 돼요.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안 돼요. 오히려요, 제가 보니까 학교 다닐 때 막 놀고 공부도 못한 애들이요, 훨씬 더 목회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결이 뭘까 하고 봤더니만 이 목회를 잘하는 친구들이 기도를 많이 하더라고. 그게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정말 야, 쟤는 성공할 거야 라고 했던 애들이 성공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교회도 자기의 재주와 능력만 믿는 사람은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고요. 실패할 때가 많아요. 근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사람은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시니까 더 많은 일을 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기도만 하면 그 열정과 그 젊음과 그 재주와 그 능력으로 더 많은 일을 행할 수 있는데 애들이 재주와 능력을 있는데 기도를 안 하니까 자꾸 어려움을 겪죠. 우리가 어렸을 때 저희를 가리켰던 선생님들이 그렇게 연세가 많지 않습니다. 젊은 분들이 가리켰어요. 그런데도 능력이 탁월했어요. 왜 능력이 탁월해요? 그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열성적으로 섬겼어요. 철야하고 금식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순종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들어 쓰셨잖아요. 대한민국의 학력, 대한민국의 수준은요, 그 당시보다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근데 세상은 그렇게 좋은 세상이 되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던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나라에 축복을 해주셔서 경제적으로 올라가게 하고 사람들도 좋아지게 하고 문화도 발전하게 하고 그렇게 하셨는데 이 기도를 멈추니까 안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가진 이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의 재능을 하나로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이 땅에 사는 동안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느냐. 자, 여기요, 갑자기 요셉 지파가 나옵니다. 요셉 지파는 없어요. 요셉 지파는 뭐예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예요. 그런데 여기 갑자기 14절에 요셉 지파가 나와요. 근데 이 요셉 지파가 백성들이 와서 여호수아에게 말해요. 우리에게 왜 한 몫만 받게 하냐? 우리에게 두 몫을 줘라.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하죠. 15절, 여러분은 수가 많소. 일어나 숲이 있는 곳으로 가서 여러분들의 살터를 스스로 마련하시오. 왜 우리한테 한 몫만 주십니까? 아, 여러분은 수가 많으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이 살 길을 개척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를 했더니 요셉의 자손이 16절에 말합니다. 에브라임의 산악지대는 우리에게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어떤 땅이다? 위험한 땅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뛰어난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땅을 가지는 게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뭐라 그래요? 17절, 하지만 여러분은 수가 많고 큰 힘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은 한 구역의 땅만을 가질 사람들이 아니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가진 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재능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정말 위대하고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많은 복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능도 주셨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도 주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귀한 줄 모르면 그냥 운명과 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는 다 훌륭하게 만드셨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다 지혜롭게 만드셨어요. 여러분들을 보시고 하나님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신의 가지고 있는 재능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놀라운 도구를 내가 귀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면 그 사람이 사는 동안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보면 교인들도 그래요. 이렇게 물건들이 있잖아요. 교회 물건. 그러면 잘 못 쓰는 사람들은 맨날 물건이 나쁘대. 이거는 뭐가 안 좋아서 나빠. 이건 뭐가 안 좋아서 나빠. 이 사람은 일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아니야, 이 물건 좋은 물건이야. 그리고는 그 물건을 아끼고 그 물건을 어떻게 사용할까 생각하다 보면요, 그 물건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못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 우리를 정말 위대하게 만드셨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대하게 만드신 걸 믿고 내가 가진 능력을 자꾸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능력을 사용해야 돼요. 찬송의 능력을 사용해야 돼요. 말씀의 능력을 사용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땅을 두 몫을 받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아유, 내가 가진 건 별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두 몫을 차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도구 중에 정말 귀한 도구가 뭐냐? 기도라는 도구가 있어요. 기도. 기도는 정말 대단한 도구예요. 열 몫을 받을 수 있는 도구예요. 근데 우리가 이 기도의 도구가 위대하다는 걸 몰라. 아우, 어려워, 힘들어. 와, 저 사람들은 점점 세. 우리들보다 똑똑해. 우리들보다 강해. 이런 사람은 우리가 가진 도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도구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두려움 속에 산다는 거죠. 근데 그 도구를 사용하는 순간 어떻게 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는 거예요. 임하시는 거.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큰일 났다. 우리 죽게 됐다. 예? 그때 모세가 말하죠. 여러분들 하나님 행하시는 기적을 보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래요? 모세야, 너는 왜 손을 내밀어서 바다를 향하여 명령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이 기도의 능력을 어떻게 해라? 사용하라는 거예요. 내게 주신 재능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사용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 그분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18절에 보게 되면 여러분은 산악지대도 가지게 될 것이요, 그곳은 숲이지만 여러분은 그곳의 나무를 잘라내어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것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비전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여러분들이 행동하면 꿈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백운교회가 축복받은 교회입니다. 예, 아, 얼마나 신나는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예, 우리 교회만큼 좋은 교회도 없고 성도님들도 다 잘 살고, 예, 그 다음에 벌써 얼굴들이 틀리잖아. 얼굴이 다 천사 같지 않아요? 예, 항상 웃음이 넘치고 인자하고 가끔 신경질을 낼 때는 좀 무섭긴 하지만, 지금 제가 목사님들이요, 다른 곳에서 이렇게 목회하다가 오신 목사님들이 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천에 사람들이 너무 아싸라다는 거야. 뭘 하자 그러면 정말 잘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지역은, 제가 그 지역을 얘기를 못 하겠는데 그 지역은 이상하대. 알 수가 없대요, 사람들을. 그래서 그쪽 지역에서 목회를 잘 못하신 분들이요, 제천 지역에서 목회를 지금 다 잘하세요. 아, 저도 그렇잖아. 전에 했던 지역이 잘 못했는데 이 목회 잘하잖아요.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대단한 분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대단한 능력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것을 사용하면 하나님께서 큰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야, 저 교회는 왜 저렇게 복을 받았지? 저 교회는 왜 저렇게 잘 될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되지? 물론 자기가 가진 재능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도구를 내가 사용하면 이기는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하고 싸우잖아. 사울에게는요, 진짜 좋은 재능이 있었어요. 어떤 재능이 있었어요? 갑옷이라는 재능이 있었어. 사울은 이 갑옷의 재능으로 나가 싸우려고 했지만 골리앗이 너무 강하니까 나가서 싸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이 다윗에게 갑옷의 재능을 주는 거예요. 야, 너 이 갑옷 입고 나가서 싸워라. 근데 다윗이 그 갑옷의 재능이 맞지 않아요. 내 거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갑옷을 툴툴 벗어버려요. 그리고 뭐 어떻게 나가요? 예? 너는 칼과 단창으로, 너는 재능으로 나오지만 나는 뭘로 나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계시다니까요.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해지는 거고, 내 능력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거를 사용하라는 거예요. 이것으로 개간하라는 거예요. 이것으로 나무를 잘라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네, 12개 갖는 거예요. 아, 저는 지금 기대가 돼요. 아, 요즘 새벽마다 올 때 너무 신이 나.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왜 신이 나느냐? 우리 교회가 지금 30명이나 40명이 왔다 갔다 해요. 거기다 밴드도 한 10명이 왔다 갔다 해요. 네? 50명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3분의 1? 어떻게 보면 한 2분의 1 정도가 그래도 새벽 제단을 지키는 거예요. 새벽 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다니까요. 그리고 새벽을 깨우는 사람은요, 위대한 사람이에요. 몸 아픈 사람, 어저께 시간 스케줄 조정하지 못하는 새벽에 못 일어나요. 근데 이미 이 정도 됐다는 거. 게다가 우리가 새벽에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한다는 거, 하나님이요, 큰 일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기도하면 응답됩니까? 응답 안 됩니까? 응답돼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평소에는 새벽기도 안 하다가 문제 있으면 새벽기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왜 안 나오나 했더니만 응답이 됐대. 그래서 안 나온대. 근데 우리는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새벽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요새 가슴이 두근거려요. 야, 도대체 2021년도에 어떤 일이 일어나려고 이럴까. 네. 2021년도에 그동안 우리가 열심히 했는데 그 하나님이 열심히 한 것보다 더 많은 복을 주실 때 어떤 복을 받을 수 있을까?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예요. 요즘 별로 걱정이 안 돼요. 2021년은 어떤 해? 예. 여러분들이 성경 읽는 거요, 그거 정말 대단한 능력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성경을 쓰는 거요, 대단한 능력입니다. 여러분들이 감사의 글을 쓰는 거요, 대단한 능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찬송하는 거 대단한 능력이에요. 그걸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얻지 못한 땅 얻게 되고 여러분들이 누리지 못한 복을 누리게 될 겁니다. 여기 성경에 보게 되면 보세요. 용사들이 나가서 싸워서 이긴 것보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가서 요구한 땅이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재능보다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동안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 그동안 약속으로 받았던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우리 성도님들과 그 가문과 그 사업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